자, 중단원 실전 문제 한번 같이 봅시다. 자, 1번. 자, 그림은 주기율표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2주기 1족 원소기 때문에 리튬이에요. 2주기 16족이니까 산소고요. 얘는 3주기 17족이니까 염소고, 3주기 18족이니까 아르곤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A와 B는 금속, 비금속, 이온결합 맞고, A하고 C로 이루어진 애는 금속, 비금속이니까 공유결합이 아니라 이온결합 물질이어야 되겠죠. B2C에서 BC2에서 D의 C의 전자 배치는, 그럼 얘는 보면은 산소하고 염소하고 두 개가 이렇게 단일 결합을 이렇게 만들었을 텐데, 결국에는 염소는 중간이 17이고 하나, 둘, 맨 마지막 3주기에 7개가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산소하고 하나의 공유결합을 하면서 앞에가 꽉 찬 18족의 비활성 아르곤하고 기체인 아르곤하고 전자 배치가 같은 상태가 되겠지요. 그렇죠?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 3번이 맞고, 그 다음에 2번. 그림은 XE 플러스 Y 마이너스 Z 마이너스의 전자 배치를 모형으로 나타냈어요. 자, X하고 Y는 같은 주기의 원소이다. 자, 보면은 얘는 전자를 하나 얻어서 Y-가 된 거니까 원래 이 상태에서 얘가 하나 빠진 상태일 거고, X는 지금 전자 두 개를 잃어버려서 옥텟이 됐기 때문에 원래는 전자 껍질이 하나가 더 있고 전자가 이렇게 두 개 있는 상태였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원래 몇 주기? 하나, 둘, 셋, 3주기 원소였을 거고, 이 녀석은 그냥 그대로 2주기 원소고, 얘도 전자 하나를 원래 없는데 하나를 얻어서 이렇게 된 상태니까 얘도 전자 껍질 3개짜리 3주기 원소였을 거예요. 따라서 X하고 Y는 같은 주기 원소 아니고, XE 플러스하고 Y 마이너스는 전자를 공유할 수가 없죠. 왜 그러냐면은 서로 양이온, 음이온이기 때문에 그냥 양이온, 음이온 간 정전기적 인력의 결합으로 형성을 해야 되고, Y하고 Z로 이루어진 화합물은, 그죠? 원래 Y는 2주기 17족, 그 다음에 Z는 3주기 17족 원소니까 공유결합을 할 수가 있겠죠. 비금속 원소끼리의 결합에 해당이 되니까. 그 다음에 3번.
그림은 소량의 수산화 나트륨이 녹아있는 물을 전기 분해를 할 텐데 지금 A의 부피가 B보다 2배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A가 2H2, 그 다음에 B가 O2, 따라서 A가 마이너스 극, B는 플러스 극이랑 연결이 되어 있을 거예요. 물에 수산화 나트륨을 녹이지 않고 실험을 하면 기체 발생 속도가 없죠. 왜? 전류가 안 흐르니까. 이 전해질을 넣어줘야 된다는 말이에요. A에 모인 기체는 수소기체고 수소는 무슨 기체냐면은 가연성 기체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타는 기체니까 청양 불꽃을 가져다 대면 퍽 소리를 내면서 폭발하는 거 맞아요. B에 연결된 거는 플러스 극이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하고 디귿이 맞게 되겠고, 그 다음에 4번 그림은 염화나트륨 용융액을 전기분해하는 실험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은 염화나트륨 용융액은 어떻게 되냐면 가하고 나가, 가가 지금 현재 무슨 극이에요? 플러스 극이랑 연결됐죠. 가가 플러스 극이고 그 다음에 나는 마이너스 극이랑 연결이 됐기 때문에 플러스 극에서는 무슨 반응이 일어나요? 전자를 잃어버리는 산화, 마이너스 극에서는 전자를 얻는 환원. 그러니까 여기서는 ECl 마이너스가 Cl2 염소기체 전자 2몰 떨어지고, 여기서는 이 Na 플러스가 전자 2개 받아서 이 Na 금속 나트륨이 석출되는 이런 반응이 일어나야 돼요. 따라서 가에서는 염소기체 발생을 하고요. 나에서는 나트륨 금속이 생성이 되고, 이온 결합에는 전기 분해가 된다라고 하는 건 바로 전자에 의해서 화학결합이 형성이 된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지요. 그쵸? 자, 따라서 가에서는 염소기체 발생을 하고, 맞아요. 그러니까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겠네요. 자, 그 다음에 5번. 다음 그림은 물과 염화나트륨 용융액을 각각 전기분해할 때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순서 없이 나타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염화나트륨 용융액의 전기분해 반응이고, 요거는 물의 전기분해 반응에 해당이 될 텐데, 나트륨이 환원되는 반응은 무슨 반응? 양이온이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극. 그다음 염소는 플러스 극에 해당이 되겠죠. 여기서 전자 몇 개 떨어짐? 2개. 그다음에 다에서는 물이 산소로 분해되면서 수소가 전자 4개를 떨어뜨렸죠. 그렇죠? 따라서 산소 기체가 발생을 하는 쪽은 전자를 잃어버리는 산화 반응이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극 쪽에 해당이 되고요. 환원 반응이 일어나는 여기서 전자를 얻는 이쪽은 바로 마이너스 극에 해당이 돼야 되겠죠. 전기 분해는 무조건 플러스는 산화, 마이너스는 환원이에요. 자, 기역은 전자 맞고, 나와 다는, 나하고 다는 염화나트륨의 용액을 전기 분해할 때 일어나는 건 가하고 나예요.
가하고 라는 물과 염화나트륨 용액을 각각 전기분해할 때 가하고 라는 마이너스 극에서 일어나는 반응이기 때문에 1번만 맞게 되겠네요. 자, 다음에 6번. 그림은 2, 3주기 원자의 원자가 전자, 그러니까 원자가 전자는 결국에는 족이죠. 족. 족에 따른 전기 음성도를 나타냈는데 이 자료를 보고 학생 A부터 C가 대화하는 모습. 자, 2주기 원소의 전기 음성도가 3주기 원소보다 크고 2주기 플로린 17족이 제일 크죠. 이게 4.0이에요. 그죠? 전기 음성도는 비금속 원소가 금속 원소보다 커. 맞고, 같은 족에서는 주기가 커질수록, 주기가 커진다는 소리는 원자 번호가 커질수록 전기 음성도는 증가하는 게 아니라 감소하죠. 같은 주기에서 원자 번호가 작아질수록 전기 음성도는 감소해주게 되니까 맞는 애는 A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7번. 다음은 2주기 원자 X부터 Z의 전기 음성도에 대한 자료이다. 자, 전기 음성도는 X가 Y보다 더 크대요. 자, X가 Y보다 전기 음성도가 크고 X와 Y의 전기 음성도 차이는 얼마라고 나왔냐면 0.4라고 나왔어요. X하고 Z의 전기 음성도 차는 0.6이래요. 근데 Y하고 Z가 1.0이려면은 결국에는 Z가 X보다 얼마가 커야 돼요? 0.6이 크고, 그럼 둘의 차이 합이 1만큼 차이가 나야 되겠죠. 이렇게 결정이 되면 되겠지. 따라서 공유결합에서 공유전자쌍을 끌어당기는 정도는 누가 더 큽니까? Y가 X보다 더 작아야 되겠고, 전기 음성도가 최대인 애는 Z가 맞고요. 원자 번호는 그러면은 2주기니까 전기 음성도가 클수록 원자 번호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수록 원자 번호가 커지겠죠. 따라서 Z, X, Y 순으로 가는 거 맞게 되겠죠. 그래서 4번이 맞네요. 자, 그 다음에 8번. 그림은 세 가지 분자를 분류 기준에 따라 분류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자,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는가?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으려면 일단 봅시다. 질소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CO2는 이렇게 탄소에 산소가 이중결합으로 돼 있고, O2F2는요, 플로린, 산소, 그 다음에 산소, 플로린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무극성 공유결합을 가지고 있는 애는 여기 산소, 산소 결합 요거밖에는 없는 거죠. 그리고 요거 질소도 있네요. 그럼 아닌 거는 여기가 CO2. 그러면은 얘하고 얘가 무극성 공유결합을 가지는데 이 중에서 극성 공유결합은 O2F2만 있으니까 가가 O2F2, 나는 N2 이렇게 되겠죠. O2F2, N2, CO2. 4번. 자, 그 다음에 뒤로 넘겨서 자, 9번 봅시다.
그림은 원자 A부터 C로 이루어진 분자 가, 나, 다를 모형으로 나타냈대요. 자, 이 둘은 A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A하고 B고, 그 다음에 다는 B하고 C예요. 자, 그러면 어차피 얘는 무극성 공유결합이니까 쌍극자 모멘트가 없고, 그 다음 얘는 누가 더 큽니까? B가 A보다 더 전기 음성도가 크고, 그 다음에는 C가 B보다 전기 음성도가 커요. 그 다음에 가는 무극성 공유결합이 맞고, 전기 음성도는 B가 A보다 크죠. A하고 C하고 공유결합을 하면 전기적으로 부분적 음전하를 띠는 건 전기 음성도가 큰 C에 해당이 될 거기 때문에 답은 5번. 자, 그 다음에 10번. 표는 원소 A부터 C로 이루어진 이 원자 분자 가부터 라에 대한 자료래요. 지금 얘는 쌍극자 모멘트가 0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같은 원소끼리 결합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얘도 구성 원소가 A로 돼 있으니까 얘는 A로만 이루어졌으니까 가는 무조건 A2죠. 그럼 얘는 0이란 말이에요. 그럼 얘는 0이에요. 그 다음에 A하고 B로 이루어진 거는 Y. 그럼 얘도 B2나 아니면 뭐가 되겠어요? B2 또는 C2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A, B로 이루어진 거는 Y고 A하고 C로 이루어진 게 0.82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기역에 해당하는 원소는 한 가지가 아니라 B 아니면은 C 두 가지에 해당이 되겠지요. 원소는 한 가지죠. 한 가지. 두 가지가 될 수는 없는 거죠. 여기서. 그죠? 따라서 한 가지가 되는 게 맞고, 그래서 원소는 한 가지다는 소리는 두 종류가 해당할 수가 없다. B 하나던가 C 하나던가 그 이야기예요, 지금. 그 다음에 가부터 라 중 극성 공유결합이 있는 분자는 결국에는 얘하고 얘하고 어차피 이 둘은 같은 원자끼리 결합을 했을 테니까 무극성 공유결합이란 말이에요. 따라서 분자는 두 개 다 맞고요. 그 다음에 X가 Y보다 클 수가 없죠. X는 무조건 0이니까 Y는 서로 전기 음성도 차이가 0은 아닐 거란 말이죠. 왜? 다른 원자니까. 그치? 따라서 맞는 거는 3번이 맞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11번. 그림은 분자 A2, B2의 반응을 모형으로 나타냈어요. 그러니까 얘는 A2 더하기 A2 더하기 3B2는 2, AB3. 뭐 암모니아가 만들어지는 반응 같아요. 자, 반응물은 모두 무극성 공유 결합을 갖고 있죠. 같은 원자끼리 결합을 했으니까. 전기 음성도는 지금 이쪽이 더 크죠. 따라서 A가 B보다 크고요. 결합의 쌍극자 모멘트는 어차피 A 요거는 같은 원자끼리니까 0이고 얘는 다른 원자끼리니까 얘는 무조건 0보다 크니까 얘가 클 수가 없죠. 그래서 기역하고 니은이 맞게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12번은 그림은 화합물 X, Y, Z와 Z2Y의 화학 결합 모형을 나타냈어요. 이거 얘는 보면은 수소 같고요. 그 다음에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갖고 있으니까 얘는 산소 같고, 그러면은 YZ로 돼 있으면은 전자 하나 얻었죠. 그럼 얘는 OH 마이너스 이온, 예, 이렇게 되겠죠. 산소하고 수소하고 결합해서 음이온이 되려면 이 경우밖에는 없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산소가 이렇게 있고 원자가 전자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잖아요. 그러니까 수소랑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공유결합을 만들면 옥텟이 되려면 전자 하나가 모자라잖아요. 7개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OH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1가 양이온인데 지금 하나 잃어버려서 1가 양이온이 된 거니까 이 녀석은 지금 나트륨 양이온이다 볼 수가 있겠죠. 자, X하고 Y로 이루어진 화합물은 금속과 비금속의 결합이니까 이온결합 물질이고, Z2Y에서 Z는 부분적으로 무슨 전하 띱니까? 플러스 전하를 떼어야 되겠죠. 맞고요. 결합의 쌍극자 모멘트는 이 원자 분자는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죠. 그쵸? 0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13번. 자, 단답형 서술형 봅시다. 그림은 물을 전기 분해하는 모습을 나타냈어요. 전해질을 사용해야 하는 까닭은 순수한 물, 그러니까 증류수죠. 또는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고요. 일정 시간 동안 물을 전기분해했었을 때 지금 B에서 생성된 기체 부피가 A에서 생성된 양의 2배죠. 얘가 2H2, A가 O2, 2대 1로 발생을 할 테니까 이때 각각 몰질량만 구하면은 얼마예요? X그램, Y그램이라고 치면은, 자, A가 산소예요. 산소. 산소는 1몰만큼 발생을 했는데 각각 X그램 했고 얘가 몇 몰? 1몰이죠. 1모, 1, 1이고 그 다음에는 B는 얼마가 발생을 해요? Y그램이 발생을 했는데 얘는 몇 몰입니까?
2몰에 해당이 되겠죠. 그러니까 몰질량은 얘는 2로 나눠줘야 되는 거고 얘는 1로 나눠줘야 되는 거니까 A의 몰질량은 X분의 그 다음에는 B의 몰질량은 2분의 Y에 해당이 될 테니 2X분의 Y가 A의 몰질량분의 B의 몰질량의 비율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14번 표는 원소 W부터 Z로 구성된 5가지 이원자 분자에서 구성 원자의 전기 음성도 차에 대한 자료인데 분자 WX에서 W가 양전하, X가 음전하를 띠니까 X의 전기 음성도가 W보다는 더 커요. 그죠? 그래서 W에서 X를 뺀 게 1.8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X를 1.8 플러스 A라고 두면은 W는 전기 음성도가 A가 될 거예요. 그랬을 때 뺐었을 때 1.8이 나올 테니까 그러면은 W하고 Y하고 뺐었을 때 1.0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렇죠? W하고 Y하고 그러면은 Y가 가능한 거는 1 플러스 A. 그러니까 만약에 Y가 W보다 크다면 1 플러스 A가 되던가 아니면은 만약에 작으면 여기서 뺐었을 때 1.0이 나오려면은 A 마이너스 1이던가 둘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되겠죠. 이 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W하고 Z가 0.8이에요. 그러면 Z는 가능한 게 만약에 W보다 크면은 0.8 플러스 A가 되는 경우랑 만약에 Z가 W보다 전기 음성도가 작다면 A 마이너스 0.8이던가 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빼던 또는 여기서 이걸 빼던 차이는 0.8이니까. 근데 X하고 Y가 0.8이 나와요. 그럼 X하고 Y가 0.8이 나오니까 Y에서 X를 뺄 수는 없죠. 이렇게 돼버리면. 그럼 X에서 Y를 뺐을 때 0.8이 나오려면 요거가 맞는 거죠. Y가. 그러면 1.8A에서 1 플러스 A를 빼버리면 0.8이 나와버리니까 누가 더 커요? 일단은 X가 1 플러스 A, Y가 1.8 플러스 A, Y가 1 플러스 A. 그 다음에는 XZ가 1.0이에요. XZ가 1.0이려면은 Z가 뭐여야 됩니까? 0.8 플러스 A여야 여기서 얘를 빼줬었을 때 1.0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값이 이 중에서 제일 큰 건 누가 제일 큽니까? X가 1.8 플러스 A로 제일 크고 그 다음에는 얼마예요? 예, Y가 1 플러스 A, 그 다음에는 Z가 0.8 플러스 A, 맨 마지막에 W가 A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순서가 W, Y, Z, X, Y, W, Z, W 예, 이런 식으로 예, 대소관계가 결정이 되겠죠. 자, 다음에 15번.
표는 원자 A부터 C의 전기 음성도를 나타내고요. 분자 AC와 BC에서 결합의 쌍극자 모멘트를 나타냈대요. 지금 A하고 C인데 오른쪽으로 향한 바서는 전기 음성도가 C가 크고 B하고 C에서는 누가 더 큽니까? 네, B 쪽이 더 큽니다. 자, 그러면 전기 음성도가 여기서 큰 쪽으로 향하게 돼 있으니까 C보다 B가 크고 A보다 C가 크니까 순서가 어떻게 돼요? B, C, A. 네, 이렇게 결정이 될 거고 A, B에서 부분적으로 양전하를 띠는 전기 음성도가 작은 A에 해당이 되겠죠. 그 까닭은 A가 B보다 전기 음성도가 작으니까. 네, 자, 그 다음에 16번. 다음은 쌍극자 모멘트에 대한 설명과 이 원자 분자 AB, AC, AD에 대한 자료를 나타낸 것이다. 쌍극자 모멘트는 두 원자의 전하량과 두 전하 사이의 거리를 곱한 값이다. 자, 결합 길이에다가 쌍극자 모멘트를 곱해준 거니까 나눠줬었을 때 차이가 결국엔 뭐가 되는 거예요? 요거로 얘를 나눠준 차이가 쌍극자 모멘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얘는 일단은 1보다 크고 1보다 작고 얘는 1보다 한참 작네요. 그쵸? 쌍극자 모멘트의 크기가 이렇게 돼 있는 까닭은 결국에는 전기 음성도의 차이 때문이죠. 전기 음성도의 차이가 AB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는 AC고 그 다음에는 AD가 되니까 여기서 AB가 제일 크잖아요. AB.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는 AC가 되고 그 다음에는 AD가 되는 거니까 둘의 뭐 차이 때문에 그래요? 전기 음성도의 차이 때문에 그렇게 된다라고 보면은 되겠죠. 그러니까 AB의 차이가 제일 큰 거고, 왜 1보다 크니까 이거는 이 차이가 얘의 2배에 가까이 늘어났으니까. 그 다음에 AC는 이거보다 한 0.8배 정도 늘어났고 얘는 한 0.6배 정도라고 보니까 결국에는 AB, AC, AD에서 전기 음성도의 차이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왜? 쌍극자 모멘트는 전기 음성도 차이에 의한 쌍극자 곱하기 결합 길이의 값으로 구해주게 되니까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되겠죠. 그죠?